도리랑.
순이랑
우와, 순이야, 여기 알파벳 친구들이 있어.
A, B, C, D, E, F, G.
<laughs> 귀여운 알파벳 친구.
우와, 저기 A도 있고.
응, 이쪽에는 펫이 있고, 이쪽에는 레이스가 있는데 레이스?
우와, 레이스?
어? 순이야, 준비하래.
어? 뭐지?
이거 달리기 하나 보다.
우와, 친구들 달린다.
아니, 친구들 다 어디 갔지?
어? 친구들 왜 저렇게 빨라?
<laughs> 친구들 달리기가 진짜 빠르잖아.
<laughs> 도리는 진짜 느린데?
<laughs> 우리는 이렇게 천천히밖에 못 달리는데.
도리는 토끼야, 거북이야.
<laughs> 나 거북이 있네, 거북이.
거북이 엉금엉금.
그래도 순이 토끼보다 빠르죠?
어, 내가 더 빠르다고. 우와!
순이야, 방금 봤어요?
뭐지? 방금 F가 지나간 것 같은데?
응, 우리 이렇게 달리고 있었는데 여기 뒤에서 F가 나타났어.
어?
여기 아래 맵 봐봐.
어?
저기 엄청 빠른 F가 친구들을 다 잡아먹고 있지.
와, 잡아먹겠다!
<laughs> 이럴 수가.
<laughs>
<laughs> 저기 F를 피해서 우리 도망가는 건가 보다, 그치?
아, 그런가 봐.
<laughs> 그러나 지금은 아주 아주 달리기가 느리니까 우리 다음에는 클릭 많이 해서 잘해보자.
클릭을 하면 스피드가 빨라진다고.
이번에는 클릭을 아주 많이 해서 빨리 달려야지.
순이가 1등 할 거야.
<laughs> 순이야, 5초 남았다, 5초.
오, 5초, 5초.
여기서 기다리고 바로 지금 클릭!
지금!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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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오!
우와, 속도 진짜 빨라진다.
점수가 올라가고 있어.
<laughs> 우리도 친구들처럼 빨리 달릴 수 있겠지?
호!
도리머리 위에서 플러스 1, 플러스 1, 플러스 1.
플러스 1, 플러스 1!
<laughs> 도리 다리에도 플러스 1, 플러스 1.
<laughs>
<laughs> 오두두두두두두두두두.
오!
나 128이야.
우와, 도리보다 내가 더 빠르겠는데?
나 135인데요.
난 150인데요.
제발.
우두두두두두.
어디?
<laughs> 순이 150이라고.
순이가 나보다 더 빠르잖아. <laughs> 이번에는 알파벳 F를 피할 수 있을까요?
오호!
뒤에 오는 거 아니지? 아니, 순이 진짜 빠르네.
도리 저기 있다. 순이가 먼저 가지로.
<laughs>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갔다리.
오호!
어?
어?
순이야 뒤에 나왔어.
어? 등장했다.
우와, F 진짜 빠르다, 진짜 빠르다.
어?
<laughs>
이럴 수가. <laughs>
순이야, 이걸로는 어림도 없어.
우리 F한테 잡아먹혔어.
<laughs> 우리 아무래도 여기 알파벳 친구들의 도움을 받아야 될 것 같은데요.
오? 패스하는 거야?
응, 그러면 여기다가 코드를 하나 입력하자.
코드?
알파벳이라고 입력하면은, 우와, 25점 받았어.
오호! 나도 나도!
그러면 여기서 펫을 뽑을 수 있죠.
오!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뜨그뜨그뜨그뜨그. 어?
나 A 나왔는데?
나도 A 나왔는데?
<laughs> A, B, C, D 이렇게 늘어날수록 더 좋은 건가 봐.
다음은 B 나왔어.
다시 해보자, 나도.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어, 두 개밖에 안 돼.
어? 나도 B 나왔는데?
<laughs>
<laughs> 펫을 보자. A는 속도가 200이 올라가고 B는 400이 올라가.
응? 오!
두 배 차이네요.
오, 좋은데?
<laughs> 이것다고? 그러면 나 이걸로는 만족할 수가 없지.
그러면?
여기 클릭하는 거 살게요.
오, 도리 치사해, 치사해!
<laughs> 여기 승리 두 배도 사주고,
수인 돈이 없다고!
<laughs> 그리고 나 클릭 2배도 사줄 거야.
<laughs> 오!
그러면 아주 빨리 뛸 수 있겠지? 이거 사주고 그 다음에 둘 다 써줄게요.
응?
이것도 써주고 이것도 써주고. <laughs> 그러면 이제 아주 빨라지겠지?
도리 얼마나 빨라질지 궁금하다.
우와, 펫들이 우리를 따라다녀, 그치?
그러네, 귀엽다, 그치?
앞에는 A, 뒤에는 B.
오호, 이제 클릭 시간.
클릭, 클릭, 클릭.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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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
순이 얼굴에 대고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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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 <laughs> 순이야, 나 이제 엄청 많이 올라.
우와, 도리는 이거 엄청 오래됐는데?
나 750 돌파.
우와, 순이는 지금 730.
순이는? <laughs> 내가 아주 빠르겠구만.
안돼, 질 수 없지.
<laughs> 우와, 팔이 너무 아프다. <laughs> 나 860 됐어.
<laughs> 오!
간다, 둘이 달리기.
순이 간다! 우와, 친구들 진짜 빨라!
<laughs> 이제 나도 많이 빨라졌어.
우리 저거 1단계 통과할 수 있나?
어?
오호!
통과 통과.
통과 통과!
순이 여기 자동 달리기 있다. 자동 달리기.
오, 진짜?
이렇게 하면은 자동 달리기가 되는데?
오! 엄청 편한데?
<laughs> 나는 지금 아주 빨라서 손발이 안 보인다고요. 오, 이제 알파벳. 우와, 이번에는 Z가 나왔어. Z.
제트?
우와, 따라온다 Z.
역시 달려 달려 달려!
<laughs> 순이 내 바로 뒤에 있네요. 온다 온다 온다. Z 온다.
오, 온다 온다! 저기 저기! 으악!
으악, Z 깨구나.
이럴 수가!
<laughs> 이렇게 해도 아주 부족하구만.
<laughs>
<laughs> 순이야, 자동 달리기 하니까 바로 시작하네.
순이 다시 돌아왔어.
응, 우리 이렇게 왕관을 많이 모아야 된다고.
응?
그래서 더 좋은 펫을 한번 사보자.
알겠어.
나 그러면 이것도 사봐야겠다.
뭐?
여기 자동 클릭도 있어.
우와!
이거 하면 진짜 빠를 것 같은데요?
그런 게 있어?
응, 이것까지만 사줄게요.
알겠어.
이것까지 사면 <laughs> 나는 진짜 빠르겠지?
지금 빠른 친구가 없어서 제트 혼자 달리고 있다고.
오, 그러네. 제트보다 빠른 친구가 한 명도 없네.
<laughs> 제트 진짜 빠르다.
<laughs> 우리 그러면 다시 시작해봐요.
날쌘돌이. 네?
<laughs> 그러면 나 펫 한 마리 더 사봐야겠다.
나도.
두구두구두구두구.
뜨그뜨그뜨그뜨그.
<laughs> 또 B가 나왔죠?
또 A가 나왔지.
<laughs> 순이야, 클릭해야 돼, 클릭.
<laughs> 오, 오.
두두두두두두두두두.
안돼, 안돼.
<laughs>
수이, 클릭 하나도 못했어.
어, 나 자동 클릭 켠 거. 어? 순이야, 자동 클릭이 안 켜지나 봐.
뭐?
오, 된다, 된다. 오, 자동으로 올라가죠?
오, 좋겠다.
<laughs> 자동 클릭이 있으면 더 빠르겠지?
오, 순이 이제 준비.
발사!
가자.
<laughs> 어, 나 1등인 줄 알았는데?
오, 친구도 빠르다.
친구들 진짜 빨라, 그치?
와, 저 친구 뭐야?
<laughs> 이런 친구들을 다 못 따라잡겠는데?
도리 저기 봐봐. 엄청 빨리 가는 친구 있어.
진짜 빠르네, 이 친구.
오, 한 바퀴 돌겠는데?
그래도 나 3등이다, 3등.
오호!
<laughs> 이제 또 알파벳이 나타나겠죠?
응?
이번에는 X가 나타났다!
엑스라이크!
<laughs> 친구들 다 잡아먹겠지?
오!
X 출발!
안돼, 오지 말라고, 오지 말라고!
<laughs> 우와! 순이야, X가 출발하네!
어? X 안 온다.
응, 내 걸렸나 보네.
우와, 이참에 달려, 달려, 달려!
지금이 기회다! 달려, 달려!
순이 왕관 다 먹어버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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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우와, 온다, 온다, 온다!
안돼, 안돼!
<laughs> 순이 깨꾸닥 잡아먹히고.
이럴 수가.
나한테 돈다. X님 천천히 깨꾸닥. <laughs> 진짜 빠르네요.
진짜 빠르다.
<laughs> 순이야, 나 이제 엄청 강해졌어.
돌이 얼마나 강해졌는데?
한번 보자, 이번에.
알겠어.
우리의 달리기 실력이 얼마나 늘었나 한번 체크해봅시다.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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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
오르르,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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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laughs> 나는 클릭이 아주 아주 빠르지.
오로로로로로로로. 순이도 순이도.
우와. <laughs> 순이 얼마예요?
순이는 2.4.
나 이제 9,000 돌파했어.
뭐라고? <laughs> 9점?
9,000.
<laughs> 우와, 도리 진짜 빠르잖아.
우와, 만 돌파했다, 만. <laughs> 도리 출발!
우와!
<laughs> 이제 도리가 1등이 됐죠?
<laughs> 우와, 도리 왜 이렇게 빨라?
나 이제 많이 넘으니까 그렇지.
우와, 엄청 빠르다.
나 이제 팔이 10개로 보여, 10개.
그래도 순이도 많이 모았지.
응, 순이도 아주 아주 빠르네요.
달려달려.
하지만 저기 알파벳이 나타나면 순이 다 잡아먹히겠지?
나타났잖아.
<laughs> 순이 나 둘째 줄 알았어.
<laughs> 우와!
응, F는 이제 출발했고요.
F가 도리 잡을 수 있을까?
내가 더 빠를 것 같은데?
그치?
<laughs> 도리가 간다.
순이도 간다!
순이 뒤에 F 오고 있어.
오, F가 순이 잡으러 와요.
F가 순이를 잡아먹으러 간다.
어딨지?
<laughs> 바로 뒤에, 바로 뒤에.
어딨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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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왔다!
순이 깨꼬닥. <laughs> 이 친구도 깨꼬닥.
이럴 수가. <laughs>
선글라스 친구도 깨꼬닥. <laughs> 나는 셋째 찔러 갑니다.
응?
이제 더 이상 F는 나의 상대가 안 된다고.
F 지금 빨리빨리 가고 있어.
오!
오, 오.
오! 벌써 둘째 줄 알았냐? 우와, 도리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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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laughs>
속도가 도리보다 제가 더 빨라.
훨씬 더 빠른 것 같아.
맞아.
안 되겠다. 나 대신에 여기 왕관을 많이 모아서 다음에는 펫을 더 좋은 거 살 거예요.
오!
여기도 통과돼, 여기 여기.
오, 도리 셋째 죽었어.
응. <laughs> 근데 F가 무섭게 따라오는데요?
도리 멋쟁이네.
나 여기 끝까지 들어가고 싶은데.
오!
오다다다다다다 달려 달려 달려.
오다다다.
우와, F 왔다. <laughs> 순이야, F가 셋째 줄 알았어.
와, 진짜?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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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이제 곧 보일 것 같은데요?
호!
조금만 천천히 와주면 안 돼요? 나 여기까지 가고 싶은데.
<laughs>
우와, 저기 보인다. <laughs> 순이야, F다 F.
F다 F!
와, 깨꼬닥. <laughs> 잡아먹겠어요. 하지만 나는 2000짜리 안에 살 수 있지.
순이는 비황금 만들었어.
우와, 황금 만들었어?
어.
난 F 나라 F. 아니, J 두 개 나왔어.
<laughs>
<laughs> 그러면 펫을 한번 바꿔볼까요?
응?
순이야, 그리고 여기에 비밀이 있어.
비밀?
응, 똑같은 알파벳 5마리가 모이면 업그레이드가 된다고.
오, 업그레이드?
<laughs> 응, 나 J 5마리 합쳐볼게요.
알겠어?
우와, 다른 J 있어.
다른 제이?
오예 오예 오예.
오예, 오예!
이거 차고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해보자.
알겠어?
그러면 도리의 마지막 라운드를 시작해볼까요?
순이도 마지막!
클릭 클릭 클릭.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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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
두두두두두두두.
두두두두두두두두두.
<laughs> 이제는 내가 완전 1등 할 수 있겠지?
<laughs> 돌이 얼만큼 높은데?
나 지금 15,000이야, 15,000.
뭐? 15,000원?
<laughs> 진짜 높지?
<laughs> 진짜 진짜 높다.
<laughs> 이제 F가 따라와도 X가 따라와도 내가 1등 할 수 있다고.
오, 도리 화이팅!
준비 시작! 간다!
1등하면 순이 맛있는 거 사주세요.
<laughs> 순이야, 내 속도 봐, 속도!
어? 방금 저 비처럼 지나간 거 도리야? 와, 진짜 빠르다.
그렇지! <laughs> 우와, 나만큼 빠른 친구도 있네?
<laughs> 와, 이 친구도 진짜 빠르네.
어? 나보다 더 빠르잖아!
이럴 수가.
<laughs> 순이야, 여기 알파벳 등장도 안 했는데 나 2층 갔어.
<laughs> 오, 이제 F 나왔어.
어? F가 나왔다!
순이도 2층 가고 싶다고.
<laughs> 순이들 잘 도망치세요.
아?
나는 여기 이제 끝까지 갈 수 있겠지?
순이도 반 지나갔고.
우두두두두두두. <laughs> 우와, F는 역시 오늘도 빠르고요.
두두두두두두. 오, F가 순이 잡아먹으러 온다고.
<laughs> 오, 순이한테 간다, 순이한테 간다.
오, 순이야, 너.
<laughs> 여기 한 친구 냠냠냠냠.
아, 친구 깰 거다.
순이도 냠냠냠냠냠.
순이 깰 거다. <laughs>
<laughs> 순이야, 나 3층이야, 3층.
우와, 벌써 3층이야?
응, F는 이제 2층이죠.
F가 이제 도리 잡으러 간다.
<laughs> 나는 여기 끝까지 들어가야지.
오,
그리고 나 F 뽑아보고 싶었는데 한 번도 못 뽑았어.
도리 계속 C만 나왔잖아.
나 여기 있는 돈으로 가면 F 한번 뽑아봐야겠다, 그치?
응.
<laughs> 어쨌든 나는 여기 마지막까지 갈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오, 8층 지나가고?
응, 따라와봐라. <laughs>
우와, 이제 진짜 F가 간다, 간다, 간다.
F가 3층이지만 도리는 거의 끝까지 다 왔죠?
우와, 도리 끝까지 갈 수 있겠는데?
응, 충분하지?
우호!
<laughs> 도리는 마지막까지 들어갑니다.
두구두구두구두구. 갑니다!
꼬리! <laughs> 순이야, 어때?
꼬리!
그래도 오늘 알파벳 피해서 달리기 완전 재밌지?
완전 재밌네!
오, 여기 친구도 있다.
오!
친구 반가워요.
안녕하세요!
<laughs> 그럼 도리 순이와 함께하는 신나는 로블록스 모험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
우와, 순이야 클릭 20씩 올라.
오!
최고 스피드 나오겠다.
오, 한 번 더 해보자!
그러면 마지막 달리기까지만 해보자.
어?
나 출발만 해볼게.
응?
너 2만이야, 2만.
2만?
응. <laughs> 2만의 속도로 달리면 얼마나 빠를까요?
오! 과연!
됐어!
간다!
우와! <laughs> 나 완전 1등이야!
우와! 도리 화이팅!
<laughs> 그럼 친구들 안녕!
다음 시간에 만나요!